가도 돼요?
네, 네.
건막. 후방 2타 나와요.
백졸 7시. 이번에 오셔야 돼요. 급방망이.
검기보 나와요. 검기보.
민씨.
70, 50,
저희 90,
회전 나와요.
40, 질컷.
회전.
저희 80.
파매기 12시.
30, 20, 5.
아, 그러기는 안 됐었는데.
쭉 불러주세요.
소로를 50이야, 50이야, 50이야.
P 불러주세요. 1퍼 1퍼 질컷 질컷 질컷. 안돼! 누구야? 누가 때렸어? 버프님 계신가?
건막.
저희
후방 2타 나와요.
잡았어요.
회전.
20m 돌게요.
연결됐습니다.
자, 20m 돌게요.
검기보. 검기보.
민씨.
자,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 20m 쭉쭉쭉 20m.
아우.
아, 터졌네.
갈렸어.
저희 너무 철주가 오래된 철주가 돼서 터졌어요.
건막. 아.
아.
철주가 오래됐어요.
리할게요.
넵, 리아. 저 끌게요.
탈출.